미디어 중독 예방교육 전문기관인 사단법인 놀이미디어 교육센터가 고난주간 동안 다음 세대를 위한 균형 잡힌 미디어 사용 캠페인을 전개합니다. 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더 심각해진 스마트폰 중독을 예방 및 치료하고 고난주간을 맞아 절제력을 키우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센터에 따르면 십오 세에서 십팔 세까지 청소년 사백 명을 대상으로 한 결과에서 응답자의 육십오 퍼센트가 코로나십구 이후 게임, 유튜브 등의 이용 시간이 늘었다고 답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센터는 미디어 중독으로부터 가정과 다음 세대를 보호하기 위해 실천 항목을 제안했습니다. 티비를 보이지 않는 곳에 두고 티비 가림용 덮개를 사용하며 스마트폰 프리 시간을 정하는 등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와 함께 육백여 개 교회 절제 캠페인을 위해 제작된 안내 리플릿과 티비 덮개 시안, 스마트폰 배경화면 등 안내 자료와 지침들을 무료로 제공했습니다.